그냥 너는 맨날 그랬던 것처럼 해피해 그냥.
야, 진짜 선 넘지 마라.
우리 그냥 그만하자.
아, 뭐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킥하면 그만해. 그 그만해. 그만해. 어. 아, 왜 저래 진짜. 아, 그래. 그냥 고집 부리지 말자. 아, 아, 추워. 야. 아, 아까 내가 미안했어. 아, 이거 먹고 이거 데이트도 가자. 받아, 빨리. 저기 뭐야, 너 좋아하는 블랙핑크 맛으로 사. 아우, 나 양말 없어서 추워 죽는 줄 알았다. 아우, 물 좀 갖다 줄래? 와. 아, 오늘 너무 추운데 이거 안 될 것 같아. 어? 그냥 들어가자. 안 돼, 이거. 안 돼.
아, 네가 나오자며. 네가 밖에서 데이트하자며.
아, 근데 너무 추워. 영하 뭐 십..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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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발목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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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목.
왜, 왜? 왜? 아, 그러니까 내가 힐 신고 오지 말라니까.
아니, 데이트하니까 신고 나왔지, 오랜만에.
아, 걸어봐봐.
아,
걸을 수 있어? 걸어봐, 걸어봐.
아, 한번 걸어볼게.
가. 아,
아, 아, 아, 아파. 아.
아, 그러니까 뭘 밖에서 데이트를 하겠다고, 씨. 가자, 들어가. 아무것도 없는데 뭘 데이트를.
아, 음.
아. 아.
이거 이제 알아서 치워.
아, 아 알았어. <laughs> 아, 치워줘서 고마워. 내가 잘 치울게. 아, 밖에 미세먼지 때문에 날씨도 안 좋은데 그냥 집에서 쉬자. 아, 몰라. 아, 나 머리 아파 자기야. 나중에 얘기하자. 아, 왜? 왜 또 지난 얘기해? 아, 그래서 내가 사과했잖아. 어? 사과하면 끝난 거 아니야? 왜 자꾸 얘기 꺼내는데? 근데 너는 뭐가 그렇게 잘나서 지적질이야? 어, 그럼 하지 마. 음, 근데 오늘 좀 싱겁다. 음? 폼이 많이 죽었네. 아, 살짝 아쉬운데요. 음? 뭐, 어떤 거? 아, 저기 이따 치울게, 이따. 야, 진짜 선 넘지 마라. 아, 그러니까 뭐 밖에서 데이트를 하겠다고, 씨.
우리 그냥 그만하자.
아, 왜 또 그래?
너 아까 나한테 뭐라 그랬어?
내가 뭐.
괜히 나가서 다쳤다고 그랬잖아.
그래서.
야, 사람이 다쳤으면 걱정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비난이나 하고.
야, 내가 언제 비난을 했어? 그래, 네가 먼저 나가고 싶다며.
내가 나가자고 한 게 그렇게 잘못이야? 그래, 너는 맨날 내가 하는 모든 거에 다 안 좋게만 말하잖아. 내가 요리를 해주면은 뭐 덥네 짜네 <laughs> 말이나 많고.
아우, 또 옛날 얘기 지겹지도 않냐?
그럼 네가 말을 이쁘게 하든가.
야, 싸울 거면 지금 문제 가지고만 싸워. 옛날 얘기 끌고 오지 말고.
지금 얘기? 그래, 그럼 지금 얘기하자. 내가 지금까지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너 맨날 날씨 탓 핑계 대면서 춥네 덥네 하면서 너 데이트 사실 나가고 싶지 않잖아.
아, 내가 일부러 그랬냐?
그리고 너 철 좀 들어. 어? 아니 무슨 회사를 육 개월씩만 다니고 그만두는 애가 다 있어. 너같이 정신머리 없는 애랑 결혼 생각을 한 내가 진짜 미쳤지. 넌 결혼할 생각도 하지 마. 너는 책임감도 없고 책임질 생각도 없잖아.
말 다 했냐?
아니, 나 말 더 남았어. 그리고 네가 애냐? 어? 내가 맨날 너 뒷꽁무니만 졸졸 따라다니면서 뒤치다꺼리가 하게 만들고 너는 그런 보살핌은 니네 엄마한테 나가서 해달라 그래. 왜 나한테 와서 말해?
네가 뭐 얼마나 보살펴줬는데, 어? 너 맨날 나한테 불평불만 늘어놓고 짜증내던 거 내가 다 받아준 거 생각도 안 나냐, 너?
내가 누구 때문에 짜증냈는데?
와, 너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잘못이지?
아우, 나 이제 못 참겠다. 그냥 헤어지자.
그래. 헤어지자. 나 진짜 너랑 이렇게 대화하는 거 나 너무 지긋지긋해.
어, 나도 지금 너랑 얘기하고 있는 내 스스로가 지금 너무 한심하거든? 너 그렇게 잘났으면 혼자서 얼마나 잘 사는지 내가 볼게.
그렇게 영원할 줄 알았던 연애도 끝나고 나는 혼자가 되었다. 걔랑 다시 만나고 싶은 건 아니지만 가끔 궁금하긴 하다.
야, 남소 받을래?